자이언츠의 윤학기 감독.
예.
와서 해보니까 여러 가지로 많이 배울 게 많습니다.
예.
얘네들하고 하다 보니까.
예. <laughs> 용기를 많이 갖고 있죠, 지금.
네, 이번에도 한 5명 프로에 가가지고,
그 희망을. 예. 예.
저도 뭐 야구하면서도 사회에 뭔가 어필을 하고 싶은 게 많아가지고 철망이라고 없단 말이죠.
예.
그래서 생각만 바뀌면 얼마든지 새로운 길이 생긴다.
예. 예, 예.
우리 사회에 보상하고 싶다 그럴까요?
예.
그래서 다 야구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프로 야구단에서 이렇게 원하시면 얼마든지 가실 수 있는 그런 계약 조건도 있는데 감독님이 그냥 스스로 그것을 삭제해 버리셨다고. 근데 그런 것이 이 선수들한테는 얼마나 큰 <laughs> 선수들도 아, 우리가 정말 잘해야 되겠다. 용기와 희망, 또 믿음 이런 거를 많이 주셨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예.
이 독립구단은 그것의 여러 가지를 가능성을 또 우리 사회 모범을 이렇게 보여주고 계시는 거라 생각을 해서 우리 독립구단이 우리 사회 전체에 시사하는 바가 크다. 그리고 또 포기하고 희망을 잃었던, 요즘 직장도 잃고 또 직장을 구하기도 힘들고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는 국민이 많은데 여러분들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위로를 받고 나도 하면 되겠구나 이런 희망을 여러분들이 주고 계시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1번을 받았네요, 제가. 예. 이 1번이 좋은 거죠? <laughs> 예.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이거요?
라이벌 하나 한 사람 오신 줄 알고.
어?
라이벌 하나 오신 줄 알고.
라이벌이 한 사람 들어오는 줄 알고 긴장을 했어요.
오, 제가? <laughs> 아, 제가 라이벌인 줄 알아. <laughs> 아이고, 이렇게 몸집도 적은데 무슨 라이벌이 되겠어요. 예.
아, 잘 어울리시네요.
괜찮아요? <laughs> 이제 이름.
네.
이름. 예.
날짜하고.
날짜하고요. 이거 정말 기념됩니다. <laughs> 감독님 감사합니다. 예.
네, 반갑습니다.
네, 감독님 이한별.
어느 나라에서?
도미니카에서 왔습니다.
도미니카요? 한국말도 잘하세요? 아, 몰라. 그 소통이 되나요?
그죠?
아, 그래.
야구도 말 안 하면 되는
아, 예.
여성분이 참 카리스마가 있어 보인다고 생각했는데 어떻게 보면 참 그 부드러움이 더 카리스마가 있다는 생각을 느꼈어요. 그렇게 또 그 박근혜 후보께서도 이렇게 그 고양원더스라는 독립구단에 대한 관심을 가져준 것에 대해서 또 야구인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 기쁘고요. 네.
아니, 고등학교 때, 내가 기업은행 있을 때 우리 연습장 찾아오신 적이 있어.
어, 고등학교 때요. 네. 아,
그때 뵈고 처음 뵈는 거예요.
아,
그때나 지금나 차분하셔. 그때도 그는 뭐 아주 고등학생 같지 않게 굉장히 차분하시고 이제 뭐랄까 여유가 있다 그럴까?
네. 음,
소년 느낌으로 그대로시네요. 이 역에 있는 선수들 자체가 한번 좌절을 당한 아이들이라 실패 속에서 다시 태어난다.
네.
여기에서 우리나라 사회 자체가 막 그런 케이스에 있는 사람들이 많아서 막 그 사람들한테 큰물을 줬다는 뜻에서
음,
막 격려차 와주셨지 않냐 싶어요.
음,
예. 그러니까 저희가 한번 실패했던 사람이 이제 다시 도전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후보님도 우리나라 국민도 한번 실패해도 다시 도전하는 그런 마음, 이제 저희가 그런 좋은 본보기가 됐으면 좋겠다. 그 말이 제일 듣는데 제일 좋았습니다.
아, 예.
저희 팀이 그냥 좀 프로를 가고 그런 게 전부가 아니고 지금 이제 젊은 세대들이나 지금 많이 힘들고 지친 그런 지금 힘든 또 상황이 있는 사람들한테 저희가 이제 프로에 가서 잘 함으로써 그리고 그 사람한테 희망이 된다. 그런 부분이 되게 좀 가슴에 남았어요. 네.
음.
내 꿈이 이루어진 나라 화이팅!
내 꿈이 이루어진 나라 화이팅!
화이팅!